리조또, 리조또 이제 전통 시장이에요. 이거 옛날 스타일 시장.
그러니까 재래시장이죠.
제철 식품으로 여기 너트, 너트로 만든 리조또, 그리고 과일. 우리 이탈리아에서 pear, pear랑 치즈 리조또 꽤 유명해요.
페어.
아니, 리조또를 배로 만든다고요?
저희 저희 속담 있을 정도로 우리 이런 속담 있어요.
마, 마, 맞아요. 음.
어, 뭐라고 했어?
농부한테 치즈와 배 같이 얼마나 맛있는지 말하지 말라.
아,
아니면 다 배 어,
다 먹어버린다.
먹을까 봐.
혼자로 다 먹을 거예요. 어.
치즈와 배 너무 잘 어울려.
아, 진짜 치즈랑 배가 잘 어울린다고요?
아, 아 너무 잘 어울려.
와, 해봐야겠다.
진짜 강추. 오케이.
이건 진짜 처음 듣는 요리법이에요.
배. 지금 지금 제철 식품이죠. 게다가 여기 전라남도 나주의 배, 그거 최고예요.
나주배 유명하죠. 어 근데 나는 리조또에 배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네, 네, 맛있어. 근데 치즈 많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진짜 풍부한 리조또 만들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단짠단짠 맛 살아날 거예요. 그리고 해조류. 저는 오늘 그 먹었던 그 반찬 중에 먹었던 해조류 깊은 인상 남겼어요. 이 해조류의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꼬시래기요.
고시래기?
예.
와! 자연산물도 예를 들어 밤. 오, 밤 리조또 괜찮죠? 해조류.
어, 나는 상상도 안 돼. 밤 리조또?
그,
아, 형, 딱 그, 그, 딱 그려지는구나, 지금.
예. 이러, 이러, 이, 이, 예, 이렇게 저 벌써 머릿속에 어떤 모양, 어떤 비주얼로 나와야 되는지 벌써 자 보고 있어요.
아, 이제 디스플레이를 할지.
팔백 미터, 팔백 미터. 오, 가까워요, 가까워요.
나이스!
자, 갑시다. 야야야야야, 어야, 저. 이쪽으로.
예. 자, 여기가 가시죠.
자, 여기, 여기 왔어요. 토요, 토요, Saturday Marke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오, 와, 건물 커요.
오. 엄청.
와, 건물 커요.
여기서 저한테 놀이터 천, 천천히 즐겨야 돼요.
신나는 거죠, 이제.
네.
셰프, 셰프들의 놀이,
아하.
이, 맞아요.
놀이공원이죠.
놀이터예요. 놀이터.
어, 근데 많다. 어, 낙지, 주꾸미, 은갈치.
어, 낙지, 갈치,
야, 얘는 바지락.
바지락.
어, 얘, 얘 뭐지? 키조개는 아닌데? 어, 얘, 얘 뭐지? 키조개는 아닌데?
음, 키조개예요.
키조개예요?
네, 네, 그거 네, 맞아요.
엄청 큰데?
꽃게. 오, 이거 바지락 커요. 이거 아직 해감, 해감 중이에요.
해감 중이에요.
예, 예, 이거 물 맑아요.
아,
여기 아, 조금 흐려요. 흐려요.
아, 얘는 좀 해감이 덜 됐고.
우리 바지락 찜. 오오오, 노노노노노, 가지 마세요. No no, 가지 마세요. 에이, 아, 치, 아, 가지 마세요. 오오오, 노노노노노, 가지 마세요. 오오오, 노노노노노, 가지 마세요. No no, 가지 마세요.
아주
가지 마세요.
아, 나 정말 사랑한다.
No no, 가지 마세요. 에이, 아, 치, 아, 가지 마세요. 아, 나, 아, 도망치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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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잃어버렸어. 잃어버렸어요. 아,
잠깐 어디 뭐 바람 쐬러 갔다 오겠죠.
예, 자유를 <laughs> 향해 떠났습니다,
예.
얘, 얘 그럼 형, 얘 구해주시죠, 얘.
쭈꾸미는.
아이,
예.
아이.